평안하셨습니까? 송재호입니다. 숲속을 함께 걸어가는 세 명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시인, 생물학자, 그리고 제재업자였습니다. 시인은 큰 거목을 보면서 작고 푸른 새싹이 이렇게 큰 나무로 자란 것에 대해서 감탄을 금하지 못했습니다. 생물학자는 나무 둥치에 있는 이끼의 종류들이 궁금해서 그것을 온종일 관찰했습니다. 제재업자는 역사나 자연보다는 목재의 종류와 용도에만 온통 관심을 기울였는데요. 이러한 동일한 상황 속에서도 서로 다른 생각을 펼치는 것을 보면 역시 상황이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것에 반응하는 사람의 태도가 인생을 결정짓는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어떤 생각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셨습니까? 오늘 큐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깊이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말씀은 사도행전 십 장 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려져 가니라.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욥바에 다다른 베드로가 첫 번째 한 일은 기도였습니다. 옥상에 올라가 열심히 기도하는 중에 점심시간이 다 되어갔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황홀경 속에서 하늘이 열리고 그릇이 하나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그릇 안에는 율법에서 금지한 각종 부정한 짐승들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어라 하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당황한 베드로는 결코 속되고 깨끗이 않은 것을 먹을 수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이 세 번이나 반복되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적인 선입견에 사로잡혀 있었던 베드로는 끝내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구약성경에 나오는 음식에 대한 규례는 이스라엘 백성의 구별됨과 위생을 위해 말씀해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외적인 규례는 철저히 지키지만 속마음은 부패할 대로 부패한 유대인들을 향해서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고 꾸짖으셨습니다. 신앙생활에 습관화될수록 우리는 외적인 규례들을 절대화해서 그 안에 매여 있기가 쉽습니다. 하지만 율법과 규례가 성경의 진짜 정신을 억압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다 하신 것을 사람이 속되다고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진정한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린 적은 없으신가요? 베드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환상을 본 후에 크나큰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때 고넬료가 보낸 하인들이 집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그 순간 베드로는 성령님의 도움으로 이 이방인들의 방문이 자신이 본 환상과 관련이 있음을 어렴풋이 깨닫게 됐습니다. 환상에서 본 불결한 음식에 대해서 강한 거부감을 표시했던 베드로는 이방인에 대한 선입견을 깨고 그들을 손님처럼 대접하고 머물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베드로가 할례받지 않은 자와 사귀고 식사를 나눈 첫 번째 일입니다. 베드로는 작은 깨달음에도 성령님이 주시는 것은 곧바로 실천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성령님께서 감동을 주실 때 어떻게 반응을 하십니까? 즉시 순종해서 실천하십니까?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 때문에 머뭇, 머뭇하지 않으십니까? 내 좁은 생각의 틀을 벗어나면 하나님의 크신 계획과 비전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오늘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생각을 넘어 새 일을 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베드로가 기도할 때 율법의 틀을 깨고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새 일을 행하신 하나님, 혹시 나의 좁은 생각이 하나님의 뜻을 가로막고 있지는 않는지요? 이게 끝이라고 더 이상 할 수 없다고 스스로를 제한하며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들이 아닙니까? 하나님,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셔서 우리의 생각과 환경을 뛰어넘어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의 진리 가운데 기쁨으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얼마 전 태국인 링은 친구들과 함께 집 앞 산에 갔다가 캄보디아 군인들에게 체포됐습니다. 태국과 캄보디아의 국경은 모호해서 주민들은 늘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지난 이월에는 군사적인 충돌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이곳에 매설된 지뢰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캄보디아와 태국 간의 국경 분쟁이 조속히 해결되고 이 지역에 복음이 들어가 참된 화해가 일어나도록 기도합시다.
같은 사건이라도 어떤 사람에게는 불평의 이유가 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감사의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화창하고 따뜻해진 날씨가 어떤 사람에게 감사의 이유가 되지만 벌써부터 덥기 시작하다고 자외선에 피부가 타겠다고 투덜거리는 사람에겐 또 다른 불평거리밖에 될 수가 없습니다. 불평과 감사는 바로 한 그릇 속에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하루 속에 담겨진 불평과 감사 두 개 중에서 어느 것을 더 자주 꺼내보십니까? 오늘도 감사의 고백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송재호의 큐티 동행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에는 지티엠에서 큐티 교재 지티를, 책으로 만나는 성지 순례 답사기 바이블 루트를, 리브가에서 마늘 참추를, 수아영에서 기초 화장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
진천의 맑고 깨끗한 자연에서 자란 밥맛 좋은 생거진천 쌀, 아삭한 진천 오이, 생거진천 꿀수박, 진천군 친환경 농산물.